네, 어제 돌아가신 일본군 위안부, 위안부 피해자 김복동 할머니의 마지막 유지는 끝까지 싸워달라였습니다.
네, 일본의 사죄를 요구하며 평생을 보낸 김 할머니에 대한 시민들의 추모도 이어졌습니다. 김지수 기자입니다.
윤미향 정의기억연대 대표는 위안부 피해자 김복동 할머니 빈소 앞에서 마지막 말씀을 전했습니다.
이마에 송글송글 진땀이 맺힐 정도로 그렇게 어, 온 사력을 다해서 말씀을 하셨어요. 어, 끝까지 해달라, 끝까지 해달라라는 말씀.
이천십칠 년 대장암 판정을 받은 김 할머니는 지난 십일 일 병원에 입원해 투병 중이었습니다. 제일 조선학교 학생들, 분쟁 지역의 전시 성폭력 피해자들 지원에도 힘을 쏟았던 김 할머니.
떠나시는 그날조차도 어, 얼마 전까지 어, 생활, 정부의 생활지원금 모아, 모으셨던 통장에서 어, 탈탈 털어서 전액을 어, 제일조선학교를 위해서 지원해달라라고 내어놓으셨고.
영화 아이캔 스피크에서 위안부 피해 할머니의 아픔을 연기한 배우 나문희 씨도 김 할머니의 별세에 애도를 표현했습니다.
너무 너무 고생하셨으니까 이제 날개를 달고 편한 세상에 가시라고. 음.
고등학생들도 빈소를 찾아 할머니의 마지막을 배웅했습니다.
살아 계실 때 겪었던 모든 일들 다 가슴에 묻으시고 편안히 잠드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온라인에도 추모 공간이 마련돼 김 할머니를 잊지 않고 기억하겠다는 추모의 말이 이어졌습니다. 장례식은 여성인권운동가 김복동 시민장으로 진행하고 발인은 다음 달 일 일입니다. 발인날 서울광장에서 일본 대사관으로 추모 행진을 한 후 옛 일본 대사관 앞에서 영결식이 열릴 예정입니다. 연합뉴스티비 김지수입니다.